예배자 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끼니를 거르지 않는 마음으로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예배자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함께 식사합시다. 우리 오늘 함께 먹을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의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샬롬 예배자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삶, 진정으로 믿음 생활을 이어가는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나오듯이 행함을 따르는 삶입니다. 내가 아무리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는 말씀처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진정으로 필요한 유익을 주지 못한다면 이는 올바른 믿음이 아닌 것이 됩니다. 그 이유는 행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이 행함이 없다는 말은 믿음이 없다는 말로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있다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없다면 나의 옳은 소견대로만 행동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존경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믿는 자라면 내 스스로를 점검해야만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분의 말씀을 믿고 행하여 완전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늘 점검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예배자 여러분, 우리 진정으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합시다. 그리고 실천합시다. 믿음 안에 사랑을 더하여 그 사랑을 실천합시다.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는 그 말씀을 믿고 나의 마음 깊숙이 새기며 나의 믿음이 진정한 행함을 통하여서 나올 수 있도록 내 자신을 늘 점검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예배자 됩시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예배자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